안녕하세요. 이공계 기초교양 물리학 실험의 멘토 양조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살펴본 역학적 에너지 보존의 이론과 실험 설계를 바탕으로 실제 실험을 같이 수행해 보도록 하죠. 실험 장치 및 부품들입니다. 스탠드에 봉을 고정할 클램프, 그리고 금속봉과 일 미터 금속자, 추걸이 막대와 칼날 고정 막대, 줄자, 쪽가위, stripper, 이건 펜치 대신 쓸 거예요. 클램프 홀더와 추, 실, 작은 너트, 단면도, 수준추, 모눈종이, 먹지, 청테이프. 아휴, 자잘한 실험 부품들이 꽤나 많네요. 추 질량은 따로 측정하지 않고 교강사가 알려주는 값을 쓰면 됩니다. 칼날 고정 막대에 단면도를 결합하는 요령을 먼저 살펴볼게요. 나사를 하나만 풀어서 칼날 옆에 홈을 나사에 끼운 후 다시 홈과 구멍을 맞춰서 풀어놓은 나사를 조이면 됩니다. 이 과정을 나중에 장치 세팅하면서 해보도록 할 거예요. 칼날은 위험하니까 청테이프로 씌우개를 만들어둘 것입니다. 청테이프를 적당한 길이로 끊어서 이와 같이 씌우개를 만들어두세요. 그리고 추를 끊을 때 외에는 항상 덮어두시기 바랍니다. 추의 나사를 풀어서 나사의 구멍에 일 미터 정도로 끊어놓은 실을 관통시킵니다. 그리고 작은 너트를 관통시킨 후 넉넉하게 늘어뜨린 후 몇 번 묶어주세요. 그리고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내서 이와 같이 나사를 늘어뜨려야 합니다. 그리고 추와 나사를 다시 결합하면 이와 같이 추를 늘어뜨릴 수 있는 것이죠. 늘어뜨린 줄의 길이가 대략 일 미터 정도면 됩니다. 길이를 정확하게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반대편 실을 한번 묶어서 고리를 만들어둡니다. 이 고리를 나중에 추걸이 막대에 걸어둘 거예요. 클램프를 실험대의 한쪽 끝에 단단히 고정하고 연결한 금속봉을 끼우고 클램프를 조여서 금속봉을 잘 고정합니다. 클램프 홀더를 아래쪽에 끼웁니다. 금속봉에 클램프 홀더를 고정한 후 남은 반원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도록 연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칼날 고정막대를 고정합니다. 금속봉의 꼭대기 근처에 클램프 홀더를 같은 요령으로 하나 더 고정합니다. 그리고 추걸이 막대를 고정합니다. 막대 끝에 고리에 아까 만들어 놓은 추를 걸 거예요. 이와 같이 아래쪽, 위쪽에 클램프 홀더가 고정되어야 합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추를 추걸이의 고리에 걸어서 추를 아래로 늘어뜨립니다.
추거리 막대의 클램프 홀더를 풀어서 추의 실 연결 나사 부분이 칼날 고정 부분 근처로 오도록 조절합니다. 칼날에 줄이 끊어질 위치를 잘 생각해서 줄의 길이를 조절해야 합니다. 추가 걸린 고리부터 추의 질량 중심까지의 길이를 금속자 또는 줄자를 이용하여 측정합니다. 삼 회 이상 실험을 반복할 것이므로 처음 측정한 길이를 다음번 실험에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추 밑바닥까지의 높이를 측정합니다. 추의 질량 중심까지 측정할 필요는 없어요. 낙하는 추의 바닥이 닿으면 끝나므로 지면에서부터 추의 바닥까지의 높이가 낙하 높이입니다. 칼날이 닿아서 줄이 끊어질 위치를 정확하게 잡습니다. 추를 한쪽으로 치우고 칼날 고정 나사를 하나 뺀 후 칼날을 끼우고 칼날의 홈과 구멍에 다시 나사를 잘 맞춰 끼웁니다. 나사 바로 위쪽이 칼날에 정확하게 닿을 것인지 확인해 본 후 청테이프로 만들어둔 보호 씌우개를 잘 끼워둡니다. 칼날은 매우 위험해요. 그리고 나사의 바로 위가 잘리게끔 실의 높이를 잘 조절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너무 짧으면 칼날에 추가 직접 부딪혀버리거나 칼날 고정대에 부딪힌 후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이 너무 늘어지면 이렇게 실이 꺾이면서 끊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수평으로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비스듬히 위로 던져진 것처럼 날아가게 되는 것이죠. 또 실이 꺾이는 것이 완충작용을 해서 충격을 흡수해버려 실이 잘 안 끊어지고 비록 끊어졌다고 하더라도 에너지가 급격히 소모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아주 아슬아슬하게 나사 바로 위에서 커팅이 되게끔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 날아갈 궤적을 따라 모눈 종이를 몇 장 깔아둡니다. 그리고 청테이프를 잘게 잘라서 모눈 종이가 움직이지 않게 귀퉁이를 잘 고정합니다. 모눈 종이 위에 먹지를 빈틈없이 길게 얹어 놓습니다. 나중에 먹지를 줄쳐서 추가 떨어진 위치를 확인할 것이므로 먹지까지 청테이프로 고정하면 안 돼요. 먹지는 앞뒷면이 있는데요. 검은색이 묻어나는 부분으로 모눈 종이를 덮어야 합니다. 글씨가 있는 쪽이 꼼댕이 없는 부분이므로 글씨가 보이게 먹지를 깔아둡니다. 칼날 씌우개를 벗기고 추를 들어 추의 밑바닥까지의 높이를 측정합니다. 이 높이에서 먼저 측정해둔 지면에서 추의 바닥까지의 높이 H를 빼주면 델타 Y가 되는 것이죠. 이제 추를 놓으면 칼날에서 줄이 끊어진 후 모눈 종이 쪽으로 날아가서 먹지 위에 떨어질 것입니다. 높이를 잘 유지한 상태에서 추를 가만히 놓습니다. 에임을 잘 잡아야 해요. 안 그러면 엉뚱하게 날아가서 모눈 종이 밖에 떨어집니다.
아슬아슬했네요. 그리고 곧바로 칼날에 씌우개를 끼웁니다. 제일 중요해요. 자칫하면 옷이 찢기거나 심하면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먹지를 치우고 추가 떨어진 자리를 확인합니다. 최초 떨어진 자리에 동그라미를 쳐서 확인합니다. 또 추가 튀고 구르면서 먹지 위에 여러 군데 자국을 남기게 되는데요. 이 자국들에는 다 가위표를 해서 구분해둡니다. 실험을 여러 번 할 거니까 처음 동그라미에는 일이라고 써두는 것이 좋겠네요. 수준추를 이용해서 처음에 추가 있던 자리에 바로 아래 지점을 확인하여 수평운동의 기준점으로 결정하고 청테이프를 붙인 후 마킹해서 기준점으로 삼습니다. 자를 이용해서 기준점과 낙하 위치까지의 수평거리 X를 측정합니다. 이 실험을 같은 높이에서 이 회 추가로 반복하여 총 삼 회 실험을 한 후 평균을 내서 날아간 수평거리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높이를 더 증가시킨 후 삼 회 반복하여 또 역시 평균을 내서 날아간 수평거리를 결정합니다. 시간이 허락한다면 높이를 한 번 더 증가시킬 수도 있을 텐데요. 뭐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단 세 개의 낙하 지점 두 세트를 얻는 것으로 만족하도록 하죠. 시간을 절약하려면 작은 너트에 실을 미리미리 묶어서 여러 가닥을 준비해두면 편해요. 추가 바닥에 떨어지고 나서 나사가 잘 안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준비된 스트리퍼나 펜치를 이용해서 돌려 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얻은 여러 개의 데이터 세트를 이용해서 추가 실에 매여서 낙하한 높이에 따른 중력 위치 에너지의 감소량이 추의 바닥이 지면에 닿는 시간 동안 수평으로 날아간 거리를 이용해서 얻은 속력으로 계산한 운동에너지와 정말 같은지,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성립하는지 같이 한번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할까요? 이 표는 실험 교재에 있는 것인데요. 우리가 한 실험 결과를 분석하기에는 표가 그닥 적합해 보이지 않네요. 실험 교재의 표가 모범 답안은 아니라고 했죠? 적절하게 표를 만들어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표를 이와 같이 꾸며보도록 할까요? 항목과 실험 횟수를 구분해서 오 회 정도로 써볼게요. 사실 같은 높이에서 삼 회 실험한 것 두 세트를 준비해야 하는데 어쩌다 보니 높이를 랜덤하게 해서 오 회 실험을 한 데이터가 준비되었네요. 그래도 분석을 해보면 어떤 경향성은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삼 회 이 세트가 준비된다면 횟수 칸을 여섯 개로 만들고 평균값 칸을 추가하면 되겠죠? 측정한 값들을 넣을 칸을 만듭니다. 그리고 측정값으로 구할 추의 운동속력, 그리고 중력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 칸도 만들어주도록 하죠. 오차율 칸도 만듭니다. 표의 오른쪽 위에 교강사가 제공한 추질량도 넣어줄까요? 아래쪽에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보기 좋게만 만들면 돼요. 데이터 계산치 샘플을 하나 넣어볼까요? 그리고 이 데이터를 어떻게 계산했는지 꼼꼼하게 밝혀줍니다. 그래야 교강사가 학생이 계산을 어떻게 했는지, 올바른 물리 개념을 통해 결과를 얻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실험의 측정 데이터들을 대입해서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를 서로 비교했다는 것을 잘 명시해야겠죠? 그리고 오차율을 계산할 때 왜 위치에너지를 기준으로 삼았는지를 설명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결과 분석 및 토의를 작성해볼까요? 항상 결과 분석 및 토의를 시작하기 전에는 실험 개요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해주는 것이 좋다고 했죠? 그리고 실험 과정을 간략하게 넣어서 분량을 늘립니다. 그리고 실험 결과를 분석하는 내용을 넣습니다. 사실 이 실험에서 독립변이는 질량의 높이 델타 Y를 변화시킨 거잖아요. 계산상으로는 V는 루트 이지 델타 Y이므로 델타 Y의 데이터들만 충분하다면 계산된 속력이 루트 델타 Y에 비례하는지 그래프를 그려보는 것도 좋겠죠. 그런데 뭐 그렇게까지는 데이터를 준비하지 않았을 테니까 조금 어렵겠네요. 하지만 델타 Y의 평균값을 세 포인트 이상 얻었다면 그래프를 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데이터는 랜덤한 높이를 갖는 델타 Y인데 이 값들이 적어도 삼 회 이상 실험에서 평균을 낸 값이라는 보장은 없어서 그래프를 그려보는 것은 조금 에바 같아요. 그리고 오차가 생긴 이유를 잘 설명해야겠죠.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너지보다 작다면 그건 그럴 수 있는데 계산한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너지보다 크다면 그건 뭔가 실험을 잘못한 경우죠. 여러분의 데이터를 잘 비교해서 어떤 에너지가 큰지에 따라 분석을 달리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끊어져 날아가는 속력의 계산은 수평 이동거리 x에 비례하므로 일 센티미터만 측정 오차가 생기더라도 팔십 센티미터라면 일 퍼센트 이상 수평 속력의 오차가 생깁니다. 같은 델타 y에서 삼 회 이상 반복 실험에서 평균 값을 낸 데이터가 아니면 오차가 크게 생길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낙하 높이 h를 지면부터 바닥까지 측정해야 하는데 지면부터 질량 중심까지 측정하는 것이죠. 그럼 낙하 높이가 추의 반지름만큼 과대평가가 되는 거잖아요. 거기에서 오차가 생길 수도 있고 그 밖에 생각해보면 오차가 개입될 만한 구석은 꽤나 많다는 것이죠. 물론 실험 데이터를 측정할 때 그런 부분을 꼼꼼하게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밖에도 구글링과 자료조사를 통해서 실험 결과를 추가로 분석하는 내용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구글링한 내용은 참고 문헌에 잘 밝혀둬야 하겠네요. 그럼 마무리로 총정리하는 멘트를 써볼까요? 이 밖에도 여러 가지로 추가해볼 내용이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구글링을 통해서 얻은 내용은 참고문헌에 반드시 넣어야 표절이 되지 않는다는 것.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실험을 수행하는 목적도 잘 이해했고 또 결과 분석도 잘할 수 있겠죠? 수고 많았습니다. 그럼 안녕!